자, 오늘은 엄청 험한 데로 갑니다. 여기 완전 빙판길을 가지고 여기는 도저히 못 들어가니까 미리미리 준비해서 왔습니다. 재 <laughs> 색깔이 재 탄 쓰고 남은 재를 뿌린 다음에 이렇게 올라갑니다. 자, 이제 올라갑니다. 오, 여기가 미끄러워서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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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 오케이, 오케이. 여기 통과합니다. <laughs> 일단 하나 통과. 자, 빙판길을 열심히 올라갑니다. 야, 한참 가야 되는데. 어허, 핫박더라, 핫박더라. 빙판길이다. 쑥, 한 번에 딱 와야 되는데. 다시 빠꾸해서 다시 탄력으로 올라가고 합니다. 허, 시. 오케이. 넘어왔습니다. 아, 여기까지밖에 못 들어갑니다. 여기서부터 이제 걸어가겠습니다. 자, 이 쫄병들이 좋은 데 있다고 하는데, 자, 거기가 얼마나 좋은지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. 한 시간 동안 걸어 올라와서 발견! 작년에 좋은 소나무나비. 작년에 좋은 소나무나비 버섯. 빨리 따! 쫄병, 빨리 따! 거기서 되네. 따, 따, 따. 두 개, 세 개. 세 개 따, 갑니다. 나 쫄병도 있으니까 더 안 땁니다. 올해는 이 북한도에 눈이 안 와가지고, 보세요. 이 한겨울에도 산을 오게 만드네. 예전 같았으면 여기 한 1m, 2m 눈이 쌓여가지고 못 가거든요. 올해 눈이 안 옵니다. 오케이. 또. 송상화 발견! 가무나무입니다. 가무나무 등급 필요하죠. 자, 가무, 송상 하나! 따갑니다. 딱! 오케이. 송상화. 오케이. 저 잎. 오케이. 가져가. 오케이. 저. 가무나무인데요. 저 보시나요? 송상화 하나. 에이씨. 저거 높고요. 조금해요. 버렸습니다. 송상화 발견. 색깔 이쁘네요. 오케이. 딱, 딱. 딱 갑니다. 와, 계속 들어갑니다. 송상화 또 발견. 근데 나무가 죽어서 송상화도 죽었을 것 같죠? 어야, 씨. 봅시다. 아이, 이런 거 팔면 안 됩니다. <laughs> 상태 안 좋죠? 네, 이런 거 팔면 안 돼요. 이런 거 막 팔던데요. 팔면 안 됩니다. 버립니다. 자, 저.